Hey, good afternoon, everyone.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뭔가 역사적인 좀인텔리전스를 과거를 돌아보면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멘디언트는한 15년 정도 업계에 있었는데요. 제가 인텔리전스를 돌아보면은 뭐 정부라든지 기업이라든지 많은 조직들이 인텔리전스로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 그거를 보면은 저희가 몇 가지 교훈을 얻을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고품질의 믿을만한 그런. 인텔리전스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인텔리전스 프로세스가 필요해요. 그래서 이 고품질, 고신뢰도 인텔리전스를 잘 활용하려면 프로세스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두 가지 요소는 이거는 인텔리전스의 파워와 연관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이 프로세스랑 이걸 잘 활용할 수 있는 케이퍼빌리티가 왜 인텔리전스 그 자체만큼 중요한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인텔리전스가 뭘까요? 저희가 인텔리전스를 데이터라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현실적으로 데이터는 데이터는 인텔리전스를 만드는 여정의 한 요소입니다. 여러분들이 데이터는 군대를 생각해 보시면요. 예를 들어서 탱크의 수라든지 학계에서는 그런 시험 문제 수, 수 그런 겁니다. 이것도 중요하지만 인텔리전스는 아니에요. 사이버 보안에서는 IP 주소라든지 u r l 같은 게인텔텔전전에필필하하죠 어, 그런 게 데이터입니다. 이제 이 피라미드를 지어 세워 나가면서 이제 인포메이션을 보게 됩니다. 인포메이션이라는 l i 정보라는 거 i 과거를 돌아보고 뭔가 통계적인 분석을 이 데이터에 할수 있는 그런 거예요. 예를 들면은 군대로는 뭐 예를 들어서 그런 탱크의 역량이라든지 학계에서는. 학교로 치면 어떤 사이는뭐시험에그런그 어 시험 에시그 다음에는 그다음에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그다음에그에는그 다음에는 이제 있고 음에어 분석 같에는 되겠죠. 에는그 다음에는 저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그다는 분석이 된 자료가 인텔리전스가 됩는다 군대를 생각해 보시면은, 예를 들어서 어떤 그 상대편의 목표라든지 아니면 상대편 군사의, 어, 그 의욕 사기 같은 게 되겠고요. 그리고 사이버 보안을 생각하시면은 이제 사이버 공격자들의 TTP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인텔리전스의 궁적인 목표는 뭘까요? 바로 이제 의사 결정에 따른 리스크를 관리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컨텍스트가 없다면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가장 중요한 자산을 활용하지 못하는 겁니다. 이런 의사 결정 리스크는 모든 조직에게 아주 중요해요. 뭐 경영진이라든지 기술이라든지 다시 오퍼레이션 면에서도 모두 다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제 두 가지 종류의 인텔리전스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인텔리전스는 저희가 아주 순수한 인텔리전스인데요. 이거는 이제 공격자랑 리스크에 대한 인텔리전스입니다. 이거는 업계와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 그런 부문에 대한 업종이라든지 그런 질리적인 정보에 기반한 그런 위험이죠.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분석을 통해서 맥락과 검증이 되면 여러분들의 업계나 여러분의 기업을 위해, 위해서 활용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s o 이라든지 CERT 분석에도 이게 활용이 되고요. 다른 여러 파트가 이런 인텔리전스를 활용을 할 것입니다. 하지만 흥미롭게도 오늘날의 업계에서는 저희가 인텔리전스가 딥웹이라든지 다크웹이라든지 폭포면 웹에 대한 모니터링을 가르칠 때가 있어요. 하지만 엄격하게 말하면은 이거는 여러분들이 쉽게 운영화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오퍼레이셔널라이즈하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걸 운영화 할수 있더라도 이런 상황이 벌어질 겁니다. 그냥 케어스가 벌어지는 거죠. 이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인텔리전스를 어, 올바른 포맷으로 적절한, 시가, 적절한 시간에 그리고 지속적으로 활용하는 그런 적당한 프로세스를 만드는 것이 인텔리전스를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을 위협할 수 있는 공격자랑 싸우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어, 과거를 돌아다보면서 왜 과거에는 디웹이랑 다크웹 모니터링이 이런 사이버 보안의 최전선이었나 생각해 보면은 2010년대를 보면은 이런 어, 사이버 보안 언더그라운드를 보면요 여기가 굉장히 규제가 없었어요. 그리고 그때는 랜섬웨어도 없었고요. 이 사이버 언더그라운드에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경찰 검찰이라든지 이런 뭐 그런 이런 감독 규제 감독 기관들이 많이 들어와 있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규제가 되지 않은 그런 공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7년에서 10년 전부터 이게 굉장히 바뀌었는데요. 왜냐하면은 저희가 랜섬웨어가 굉장히 늘어나는 거를 보면서 그리고 이 공격자들이 사용하고 있는 가장 큰 힘이 이 랜섬웨어를 통해서 굉장히 많이 그 돈을 벌 수가 있어요. 콜로니얼 파이브라인이라든지 이런 브리치 이런 침해에 대한 얘기를 보면요. 이제 더 이상 랜섬웨어가 굉장히 수익성이 좋기 때문에 굳이 사이버 언더그라운드에 갈 필요가 없는 거죠. 사이버 언더그라운드의 수익성이 굉장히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인텔리전스를 얻을 때는 이더 이상 사이버 언더그라운드를 해서 정보를 얻어서 정보를 얻는 효과가 예전에 비하면 훨씬 더 떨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왜, 이제 더 이상 이게 왜 가치가 없냐를 생각해 보면은 이게 이제 점점 복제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게 과거의 해킹에서 나온 건지, 이번 해킹에서 나온 건지, 아니면은 이 특정 데이터가 어이 공격자가 이거 정말로 파괴할 수 있는 데이터인 거지 더 이상 믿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더 이상 어떤 행동 범죄자 행동 강령에 따라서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증거 기반 맥락이 있는 컨텍스트가 있는 그런 정보입니다. 그리고 이런 저, 인텔리전스를 운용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프로세스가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저희 여러분들은 이 인텔리전스를 내가 받으면 이거를 운영화할 수 있는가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 이거는 대화 같은 거예요. 저희랑 같이 얘기를 해보셔야 돼요. 저희가 보안 회사의 역할은 여러분들이 그거를 잘 활용하도록 도와드리는 거고요. 여러분이 여러 벤더에서 여러 소스에서 정보를 얻으실 수 있겠지만 이걸 잘 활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용 사례를 보면요, 이제 오진석 전무가 얘기한 것처럼요. 이런 표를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는 ROI를 생각하셔야 돼요. 각각 사례의 ROI가 어떻게 되냐? 제일 아래쪽을 보시면요. 굉장히 이제 적은 ROI를 어, 주는 거는 약간 더 기술적인 거예요. 물론 열걸 씀을 강화할 수 있고요. 소어를 강화할 수 있겠지만, 하지만 아웃풋이 너무 작아요. 조직 전체로 본다면 ROI가 굉장히 낮은 거죠. 그리고 점점 오른쪽으로 가시면 이제 경영진의 사용 사례가 있는데요. 여기서부터는 이. 제 여러분들의 의사결정이라든지 아니면 인텔리전스를 활용한 의사결정을 하게 되는 건데요. 바로 이 부분, 이 여러분이 도달하셔야 되는 목표고요. 그래서 저희는 여러분들이 이 여정에 도달하도록 도와드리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저희가 아프가니스탄, 아카시, 중동, 뭐, 라틴 아메리카, 유럽, 미국에서 활동을 하면서 저희는 굉장히 많은 교훈을 얻었고요. 저희가 인텔리전스는 정말로 중요한 에이블러였기 때문에 이거를 잘 활용하면 여러분은 성공할 수 있다는 확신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트레 프로파일은 또 인텔리전스 서비스 중에 가장 중요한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고려해 보셨습니다. 줘야 되는 요소인데요. 이거는 여러분들의 사업의 가장 중요한 위험을 필터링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룰 기반으로 여기서는 백개 중에서. 20개의 이런 위협에 집중을 해야 된다. 왜냐하면 이게 여러분들에게 영향, 여러분들이 만약에 치매가 있을 때그중 80%의 영향은 이런 부분에서 올거기 때문에 여기에 집중해라. 이런 식으로 필터링을 해주는 것입니다. 이건 굉장히 근본, 기본, 굉장히 파워풀한 서비스이고요. 여러분들이 이런 지난 10년간 이거를 몇 번이나 해봤을까 생각을 해보면요 이거는 조직들이 가장 기꺼이 베스트 프 팩트. 로 도입하고자 하는 그런 과정이에요왜냐하면 사실 인텔리전스는 원래 이제 군대에서 나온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여러 기업이라든지 다른 조직들이 이거를 받아들이고 있는데 이게 군대, 군대의 가장 중요한 건 방어인데 방어면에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지금 받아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떤 시그널이라든지 어떤 리포트든 어떤 데이터가 있다고 하면은 이거를 어떻게 가치 있는 인풋으로 여러분들의 비즈니스의 중요한 인풋으로 바꿀 수 있는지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 뭐 해외에 지출을 하든지 아니면 새로운 업계에 진출을 하든지 무엇을 어떤 비즈니스든지 이 인텔리전스가 여러분들의 비즈니스 의사 결정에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밴디언트는 지난 수년간 이거를 해오면서 여러 기관들을 평가를 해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텔리전스를 통해서 어떻게 비용 우위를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한 평가를 해드렸습니다. 이 위협 드래프트 어, 프로파일은 굉장히 흥미로운 문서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건 굉장히 간단한 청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어떤 반도체 업체에 대한 드래프로파일인데요 여러분들이 반도체 업계가 이제 한국이 굉장히 여기서 어, 강국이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분들이 이제 관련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어요. 이런 위협 프로파일을 보면은 저희가 어떤 프레트가 어떤 위협이 이 비즈니스 아니면은 가장 중요한 비즈니스에 영향을 미칠까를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공격 벡터를 보고요, 여러 가지 공격 자를 보고요, 이 공격 자들을 사용할 툴들을 다본 다음에요. 여러분들 프레트 프로파일에 그거를 매핑을 하는 거요. 예 위에 씌우는 거죠. 그래서 제일 우리 층에는 절대로 무시할 수 없는 위험들이 있습니다. 이사이 기업체의 경우에는 이런 어, 산업 스파이, 특히 이제 지적 재산에 관한 위협이었고요. 이거는 특히 APT 41이나 APT 10 그리고 북한과 관련된 위협이었고요. 그리고 이런 그룹들이 사, 주로 사용하고 있는 그런 TTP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걸 저희가 어떻게 할까요? 왜냐하면 저희가 이 공격자들을 수십 년간 추적해 오고 있기 때문에 알고 있고요. 저희가 근데 이 프로파일은 왜 저희가 임의대로 만든 게 아닙니다. 저희가 그 기업이랑 같이 일을 하면서 그들의 환경, 그들의 비즈니스를 분석을 해 보고 이게 가장 중요한 위협이라고 이제 위협 프로파일링을 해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공동의 작업이고요. 일반 통행이 아닙니다. 이 위협 프로파일은 여러분들이 우리가 함께 만들었고 함께 운영화할 수 있는 그리고 시간이 걸리는 작업입니다. 그리고 이거 가장 주, 중요한 가장 효과적인 그런 인텔리전스 활용은 이 사이버 위협 프로파일을 잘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그냥 간단한 샘플이고요. 어떻게 프로파일이 구성되는지 보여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비즈니스에 대한 영향을 기준으로 좌측에서는 뭐 예를 들어서 정보 작전이라든지 뭐 그런 거랑 관련된 위험이 있는데요. 물론 이것도 중요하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SNS를 감리 감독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기업 차원에서 이 위협은 완전히 막을 수가 없고 완전히 차단할 수가 없는 위험이다. 뭐 이런 식으로 결정을 내 내리, 결론을 내리게 되겠죠. 이거를 만약 해보시다면 이건 굉장히 다이내믹하고요, 굉장히 살아있는 그런 문서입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지속적으로 관리를 해주셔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인텔리전스를 활용하셔서 지속적으로 그리고 체계적인 방식으로 업데이트를 하셔야 되는 그런 문서입니다. 그래서 위협 프로파일이 가장 중심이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렇지만 그 전에는 여러 가지 건너가야 될 증검다리가 있습니다. 이게 제이 장표를 보시면은 저희가 수년간 이 일을 하면서 어떻게 위협 인텔리전스를 역량을 구축할 수 있을까에 대한 여정을 통합적으로 나타낸 장표입니다. 여러분들이 인텔리전스를 도입하고 싶으시면 먼저 여러분들의 자체 역량을 평가를 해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의 사람과 프로세스를 그리고 그런 운영에 대한 그런 목적이라든지 목표를 향상 강화하는 작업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트레이닝인데요. 가끔은 강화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적절한 스킬셋, 적절한 팀이 없다면 인텔리전스를 잘 활용하기가 어렵겠죠. 그렇기 때문에 트레이닝은 정말 중요한 요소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인텔리전스 구독 서비스입니다. 저희는 아직 구독 얘기를 한 적이 없죠. 여기서 이제 구독이 나오는 겁니다. 이게 이것도 물론 중요한 요소예요. 하지만 인텔리전스 구독을 신청하기 전에 그 전에 이걸 정말 잘 활용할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 보셔야 되고요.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전 세계에서 본 베스트 프랙티스를 도입을 하시면은 인텔리전스를 잘 활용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서는 이제 어 자체적으로 다 관리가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어떤 뭐 특정 기간 동안 뭐 풀타임 이든 파트타임 동안 여러분들을 인텔리전스 운용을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원 이런 방식이 아마 여러분들이 인텔리전스에 쓰는 그 모든 달러 달러가 그, 여러분들의 인텔리전스 프로그램을 효과적으로 만들도록 하는 그런 프로세스가 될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이런 얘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인텔리전스 운영을, 어, 향후 몇 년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아이디어를 얻게 되셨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제 부분이었고요. 이제, 어, 제 동료가 인텔리전스 특히 어, 사용 사례에 초점을 맞춰서 특히 이제 시큐리티 밸리데이션 측면에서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멘디언트의 김승준입니다. 아... 이곳스가 발표해 준 내용이 사이버스레드 인텔리전스라고 하는 내용을 이해하기 전에 꼭 들어야 할 주옥 같은 그런 내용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내용은 뭐냐면 이런 사이버스레드 인텔리전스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실제 보안사고가 발생한 뉴스를 여러분들이 봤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보안사고에 대한 뉴스가 발생을 하면 예전에는 그랬어요. 전화가 옵니다. 혹시 IOC 정보 있나요? IP 뭐 봐야 돼요? 해시코드를 뭘뭐 봐야 돼요? 라는 질문이 줄을 잃었다고 하면, 최근에는 한국 보안 시장이 정말 많이 발달했다라는 느낌을 제가 느끼는데, 최근에는 전화와서 어떤 질문을 하시냐면, 공격 그룹이 어디예요? 만약에 공격 그룹이 확인이 됐다라고 하면, 우리가 보안 장비에 적용할 수 있는 IOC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최근에는 하십니다. 정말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오늘 본의 아니게 계속 반도체 APT 41이라고 하는 공격 그룹에 대한 얘기가 쭉 이어지고 있는데 얼마 전에 나온 기사입니다. 저번 주죠. 어 미세 공정의 90%를 차지하고 있는 반도체에서 미세 공정의 90%를 차지하고 있는 ASM이라고 하는 공그 공정의 중요 기밀 자료가 중국 직원에 해서 탈취가 됐다라는 내용의 기사가 났습니다. 그렇게 보면, 어떻게 보면, 사이버 공격이 아니고, 일반적인 소셜 엔지니어링 공격이기 때문에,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 내용이긴 한데, 하단의 기사를 다시 좀 자세히 보다 보면, ASML 자사뿐만이 아니라, 공급사, 고객 등의 IT 시스템에 대한 사이버 공격이 증가하고 있고, 일반적인 시스템 파괴라든가, 금전적인 이익이 아닌 데이터를 빼내기 위한 멀웨어, 또는 악성 소프트웨어에 대한 공격들이 포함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즉 사이버 공격이 같이 포함되어 있다라는 걸 이제 명시를 하고 있죠. 여기서 두 가지 포인트를 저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는 서플라이 체인 어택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일반적으로 저희가 생각하는 어, 침해 사고가 발생했을 때 시스템이 망가지고 데이터를 탈취해서 돈을 요구하는 게 아니라 특정 요즘에 고도화된 공격 그룹들은 내부에 그냥 머무르고 있어요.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비정상적인 노이즈를 만들지도 않아요. 그럼 뭘 하냐면 중요 데이터를 그냥 계속해서 게더링하고 밖으로 빼내는 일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내부에 있는 조직이 악성코드에 감염이 됐는지에 대한 부분들도 간과하고 있을 수가 있죠. 비정상적인 데이터, 비정상적인 트래픽들을 만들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그럼 이런 뉴스 기사를 저희가 접했을 때 보안관리자로서 뭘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그리고 그 내용들을 여러분들과 한번 나눠보고 싶습니다. 앞에서 asml이 반도체와 관련된 아주 중요한 회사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한국을 보면 지정학적인 관점으로 보게 되면 미중 경제 갈등 중에 아주 미묘하게 중요한 위치에 있어요. 정치적으로는 미국에 더 가깝지만 경제적으로는 미국뿐만 아니라 중국의 눈치도 봐야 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참 애매한 상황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반도체, 자동차, 뭐 2차 전지 그외 여러 가지 산업들이 중국과 연계가 되고 중국은 그러한 정보들 정말 침 흘리면서 저희를 받아, 바라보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멘디언트 어드밴티지에서 제공하고 있는 위어 인텔리전스에서 한국에 있는 이러한 기업들을 타겟팅하고 있는 중국 기반의 공격 그룹들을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보시면 이런 공격 그룹들이 나와요. 15개의 공격 그룹이 나옵니다. 이 각각의 공격 그룹들이 자기마다 특색이 다 있고 그들이 사용하는 공격 기법, 절차, 툴다 따로 있어요. 근데 이 모든 것들을 다 공격 프로파일링을 할수 없기 때문에 이 중에 하나 APT 41이라고 하는 이 공격 그룹에 대한 프로파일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CTI에 대한 활용법에 대해서 한번 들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전략적 전략적 관점 그리고 운영적 관점 그리고 어, 전술적 관점에서 이각이 보안 공격 그룹에 대한 폼을 한번 프로파일링 폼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첫 번째가 전략적 관점으로 바라보는 공격자, 공격 그룹입니다. 그래서 실제 우리 조직을 어느 나라를 기반한 공격 그룹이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특정 산업군을 타겟팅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보면 중국 그리고 그들의 목적은 파괴 공격이라 금정적 이익도 있겠지만 주요한 목적은 정보 수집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타겟팅하고 있는 국가와 그들이 타겟팅하고 있는 산업을 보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30개국과 20여 개의 산업군을 지속적으로 공격을 하면서 정보들을 수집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확인할 수 있는 건 누가 왜 우리 조직을 타겟팅하고 있는지에 대한 분들의 인사이트를 약간 얻을 수있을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 이러한 공격 그룹들의 일차적인 스트래티지에 대한 인텔리전스를 확보를 했다라고 하면 이 공격 그룹들이 공격을 할때 어떤 공격 기법과 어떤 절차를 통해서 우리 조직을 공격하는지, 그리고 그 행위를 할때 어떤 멀웨어를 쓰고 어떤 툴들을 사용을 해서 들어오는지, 그리고 어떤 취약점들을 이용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이런 부분들은 내무에 있는 SOC팀에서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정보가 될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정보를 보게 되면 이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취약점 그리고 IOC 정보들 저희는 전술적인 인텔리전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걸 전술적으로 표현하는 이유는 저희가 전술이라고 하면 야전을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기업 보안에서 운영하고 있는 보안 솔루션들의 IOC 정보라든가 취약점 정보를 이용해서 특정 트래픽들을 들으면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이제 저희는 택티컬 인텔리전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들을 포맷을 하나 기업보안에 만들었다라고 하면 그 포맷의 정보들을 이 계속 채워나가셔야 되죠. 정보를 채우면 이런 이제 데이터들을 얻으실 수가 있어요. APT 41에 대한 앞에서 말씀드렸던 전술적, 운영적, 택티컬한 정보들을 이렇게 쭉 리스트업 하다보면 이런 데이터들이 나오게 됩니다. 하지만 이 데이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공격 그룹들은 계속 변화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가장 업투데이트된 최신 데이터가 보안 관리자들 이 데이터 시트에 계속 업데이트가 돼야 돼요. 그렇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내부에서 지금 보안 관리자들이 이런 데이터에 대한 업데이트를 하는 게 불가능하잖아요. 그래서 멘디언터 같은 전문 기업들이 전 세계에서 발생하고 있는 연천회 이상의 침해 사고에 직접 나가서 조사 분석을 하면서 거기서 공격자들이 진행했던 공격 절차와 진행 사항들 그리고 그 안에서 사용됐던 멀웨어 그리고 툴들에 대한 데이터를 APT41에 대한 내용 또는 그 외에 공격 그룹에 대한 분석을 했다라고 하면 플랫폼, 위협 인텔리전스 플랫폼을 통해서 계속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최신의 데이터를 이용해서 내부에서 운영하고 있는 기업 보안의 체계를 강화하실 수 있는 하나의 초석이 되는 거죠. 그럼 이런 데이터만을 가지고 저희가 인텔리전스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저희는 인텔리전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기업 보안 담당자 입장에서는 뭔가 아직은 좀 부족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Mandiant 위협 인텔리전스 플랫폼에서는 어떤 내용을 추가적으로 제공을 하냐면 옆에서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레포트들을 제공을 합니다. 이 레포트들은 APT 41이라고 하면 APT가 APT-41이 최근에 공격했던 공격 동향에 대해서 분석을 해줘요. 최근에 발생했던 침해 사고가 있다라고 하면 그 침해 사고에서 APT-41이 어떤 공격 기법들을 썼고 어떤 툴들을 썼고 어떤 멀웨어를 썼는지에 대한 최신 분석 공격 기법에 대한 분석된 레포트를 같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 APT-41이 속해 있는 중국에 대한 프로파일링, 중국의 그 외적인 정말 많은 공격 그룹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각각의 공격 그룹들이 최근에 어떤 행위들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통계 데이터를 제공을 해 드릴 수가 있고 그리고 우리가 속해 있는 그 산업군에서 어떤 공격자들이 공격하는지에 대한 트렌드 정보를 제공을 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중국뿐만 아니라 그런 데이터를 통해서 보게 되면 중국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익히 알고 있는 북한 그리고 러시아, 그리고 이란 공격자들이 우리 나라에 있는 특정 인더스트리를 지속적으로 공격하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들을 즉각적으로 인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이런 데이터를 통해서 알수 있는 건 뭐죠? 아, 우리 조직을 타겟하고 있는 공격 그룹들이 이러이러한 공격 그룹들이 있구나. 몇 천의 공격 그룹들이 있을 텐데 그 공격 그룹들을 모두 다 우리가 분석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프라이어티가 높은 우선 순위가 높은 공격 그룹들을 저희가 프로파일링하고 우리 산업에 큰 영향, 비즈니스에 영향을 줄수 있는 그런 공격 그룹들을 대상으로 해서 좀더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환경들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그런 인텔리전스를 제공을 해줄 수 있는 것들이 이제 멘디한테 인텔리전스를 통해서 제공을 하는 거죠. 아, 그러면 이런 정보들을 저희가 이제 학습하고 확인하고 이해를 했다라고 하면 그 다음 우리가 할수 있는 건 뭘까요? 실제 공격자들이 APT41이 반도체를 타겟팅하고 지속적으로 공격하고 있다. 그들이 공격하는 공격기법은 이러이러하고 멀웨어는 이걸 쓰고 툴들은 이걸 쓰고 있다라는 게다 확인이 됐다고 라 하면 그 후에 어, 기업보안에서 할수 있는 게 실제 그런 공격들이 들어올 때 우리 내부에서 대응하고 있는 보안체계가 정상적으로 동작을 해서 우리가 기대하는 만큼 잘 탐지하고 대응하는지에 대한 검증을 해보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 부분을 이제 얘기하는 부분이 제 다음 세션에서 Security Validation 이라고 하는 솔루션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보안 체계 강화를 할수 있는 방법과 그들을 어떻게 검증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준비를 하고 메시지를 전달 드릴 예정입니다. 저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